오케이. 한번 시작해볼까? 마법소녀 카와이 러블리 쯔큐 도큐 바큐 부큐 루루핑. 아, 게임 이름 좆같네. 스타트. 오, 뭐고 뭐고. 노래 신나는데 왜 왁구가. 마법소녀로 변신! 마법소녀가 되기 전에 선서를 낭독하겠습니다. 선서는 게임 밸런스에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조용한 환경에서 하트를 누르고 표시되는 선서문을 국어책 읽듯이 감정 없이 또박또박 읽어주세요. <clears throat> 선서! 나는 마법소녀로서 정의를 수호하고 국가와 국민을 위해 봉사할 것을 굳게 맹세합니다. 된 건가? 아니 이 새끼 뭐야 이거. 다시 한번 감정을 빼고 차분하게 선서문을 읽어주세요. 아이씨. 나는 마법소녀로서 정의를 수호하고 국가와 국민을 위해 봉사할 것을 굳게 맹세합니다. 엄. 씨발, 이 새끼 지금 일부러 이러는 거야? 나는 마법소녀로서 정의를 수호하고 국가와 국민을 위해 봉사할 것을 굳게 맹세합니다. 아, 됐다. 마법소녀. 인간의 악으로 정화하여 범죄 예방과 세계 평화를 기여하는 만 십이 세 십팔 세 사이에 마력을 지닌 소녀. 수년간 지속된 출산율 저하로 마법소녀 부족 현상에 극이 달했다. 마법소녀 부족 현상으로 세상은 악의에 침식당하고 각종 범죄를 폭증하여 세... 위기를 느낀 정부는 비밀리 마법청을 신설. 소녀가 아니더라도 마력을 지닌 모든 인물을 마법소녀로 지정하기로 했다. 소녀가 아닌데 마법소녀? 마력을 감지하는 특수능력을 지닌 에이전트를 국가 각지에 파견하여 새로운 마법소녀를 발견한 정부. 그리고 한 에이전트는 엄청난 잠재력의 소유자를 발견하게 되는데, 이게 뭐야 씨양. 에이아이한테 시켰나? 영장, 수상한 고양이와 보험회사의 부정. 어, 약간 드래곤볼처럼 시작하는데? 에? 뭐야? 아, 고양이 똥꼬.
아이, 거기 나.
아! 말하는 고양이! 아니, 고양이가 아니잖아!
이 짙은 마력의 냄새.
혹시나 마법소녀가 되지 않을래? 앗! 고양이가 인간으로? 그것보다 마법소녀라니 난 남자라고!
그런 사소한 것은 신경 쓰지 마.
내 이름은 존냥이! 너에게서 마법소녀의 재능이 느껴져. 예?
그래, 한때 꿈꿨었지. 그치만 마법소녀의 꿈은 버린 지 오래인걸. 지금 이 새끼가 마법소녀의 꿈을 꿨다고? 마법소녀가 되면 국가유공자에 준한, 준하는 혜택을 받을 수 있어. 난방비 면제, 공연 주차장 할인, 톨게이트 할인까지. 존나 하찮은데? 아 근데 대단한 거긴 한데 아무 때나 오는 기회가 아니라니까. 변신만 한번 해봐. 재능이 있는지 스스로 한번 확인해보자고. 꼬꾸리 한번 해볼까? 어떻게 하면 되는데? 카운트다운이 끝나면 마법봉이 작동해. 주문은 대화 상자에 표시될 거야. 가볍게 읽기만 해. 읽기만 하라고? 주문을 정확하게 외우면 마력이 모이게 돼. 무지갯빛 마력이 절반이 넘어야 마법이 발동될 수 있어. 좋았어! 난 준비됐어! 난 준비가 안 되는데요? 김 부장아, 너만 준비되지 난 안 되는데. 아니 화요일에 김 부장은 존나 멋있는데 얜 뭐냐? 샤랄랄라 예뻐질래! 꿈꿔왔던 내 모습 마법소녀로 변신! 샤랄랄라 예뻐질래! 꿈꿔왔던 내 모습 마법소녀로 변신! 킁킁 마력의 냄새 역시 내 감이 틀리지 않았군. 자, 각성한 기분은 어때? 이게 나? 믿기지가 않아. 세상에 퍼진 악의를 정화하는 것이 마법소녀의 사명이야. 이제 정화의 주문을 외워보자. 잠깐만요, 안 돼요. 하기 싫어요. 천연의 정화자 베이킹소다 파워. 야! 천연의 정화자 베이킹소다 파워. 야! 좋아, 바로 그거야. 이번엔 강력한 주문을 외워보자. 마음을 강하게 담을수록 마법은 더 강력해질 거야. 너의 진심! 그것이 가장 강력한 무기야. 깊은 분노의 마음을 담아 주문을 외우면은 무지갯빛 마력이 나머지 절반을 모을 수 있어. 그러니까 성심성의껏 전력을 다해서 마법을 외치라 이거네. 마음이 얼마나 담겼는지 주문이 모두 끝나고 알 수 있어. 모은 마력이 많을수록 주문은 더 강력해지지. 이제 주문을 외워보자. 진심을 담은 정화의 마법을 날려봐. 아, 잠깐만요. 쓱싹싹! 악의로 더럽혀진 마음을 정화해 클린 옥시스피! 쓱싹싹! 악의로 더럽혀진 마음을 정화해 클린 옥시스피! 대단해. 처음 쓰는 마법이 맞는 거야? 몇 번만 더 연습해보자. 잠깐만요. 연습은 필요 없을 것 같아, 존냥아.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샤랄랄라! 나날이 예뻐지는 나 자신 너무나도 소중해! 샤랄랄라! 나날이 예뻐지는 나 자신 너무나도 소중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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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풀짝풀짝 귀여워질래! 방긋방긋 smile! That's a wink! 오늘도 내 미모 머리부터 발끝까지 빛이 나! 아! 눈이 부셔! 오늘도 내 미모 머리부터 발끝까지 빛이 나! 아! 눈이 부셔! <laughs> 와, 빛이 나긴 하지. 머리가 빛이니까. 정말 훌륭했어. 다시 한번 소개할게. 내 이름은 존양. 마법소녀를 발굴하는 에이전트야. 나는 김부장, 렐레 보험 영업부 부장이야. 그냥 평범한 직장인이지. 하지만 이제 마법소녀라구. 잘 부탁해, 마법소녀 김부장.
아, 내가 지금 게임을 잘못 플레이하고 있는 것 같은데. 뭐지? 그래서 이제 뭘 하면 되는 거야? 일단 각성을 했으니 대마법, 대마법 소녀님께 인사드리러 가자. 대마법 소녀? 누구, 누군데? 요즘 무슨 일이 생긴 건지 활동이 뜸하시거든. 씨발. 일 화 무설당 한약 신입 마법소녀 우당탕탕 첫 전투. 게임이 존나 병맛인데? 이게 뭐고 이게? 어, 좀 이쁜데? 아, 아닌가? 약 드세요. 난방비는 할머니 계좌로 납부할게요. 늘 고마워. 강한 악의가 느껴져. 대마법소녀님이 위험해. 저기야, 악의 근원. 이게 뭐야 이거? 아, 통장에서 돈 빼는 거야? 저 사람의 악의의 근원? 어? 엄청난 미인. 정신 차려 부장. 에이, 너무 강한 악의가 얼른 정화해야 해. 뭔가 잘못된 거 아니야? 저런 미인이 나쁜 마음을 먹었을 리가 없어. 확실해. 저길 봐! 저 사람이 들고 있는 저것 대마법소녀의 연금 통장이야! 연금 통장이라고? 이봐, 그걸로 뭘 하려고 했던 거지? 별것 아니야. 난방비를 내렸던 것뿐. 훗훗. 마법소녀에게 난방비 면제 혜택이 있다고? 아무래도 말로 해서는 안 되겠군. 부장, 마법으로 아기를 정화하는 거야. 마법소녀로 변신하자! 안 돼, 잠깐만! 안 돼요! 나를 봐라! 나는 지금 변신 중! 나를 봐라! 나는 지금 변신 중! 이제 정화의 주문을 외워. 마법은 기억하지? 마음을 담아서 주문을 외우는 거야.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표백의 마법! 락스 클린 화이트! 표백의 마법! 락스 클린 화이트! 아, 씨발, 뭐야. 아, 제대로 안 해, 이제부터. 정확한 주문을 외우지 않으면 마법이 발동되지 않아. 표백의 마법! 락스 클린 화이트! 아, 뭐야. 아, 좆같네, 갑자기. 표백의 마법! 락스 클린 화이트! 이 새끼 이거 일부러 이러는 거지. 나 지금 여러 번 시키려고. 칫, 마법 소녀. 인가? 마법소녀는 국가 기밀인데 어떻게 알고 있는 거지? 가끔 할머니 혼잣말을 듣다 보니 알게 되더군. 물론 마법소녀의 약점도.
아저씨가 마법소녀래. 웃기는 걸. 마법소녀가 다 얼어 죽었나?
뭐고 이게? 아! 으, 너무 아파. 힘은 뭐지? 조심해! 변신 중엔 악에 담긴 말에 취약한 상태가 돼. 우측 상단의 게이지가 너무 너의 정신력이야. 정신력이 모두 소모되면 패배하니 주의해. 반대로 상대방의 정신력이 모두 소모되면 너의 승리야. 근데 체력이 아니라 정신력이네. 이젠 뭘 해야 할지 알겠지? 착한 마음으로 물들어라. 천지 일깨워라! 착한 마음으로 물들어라. 천지 일깨워라! <laughs> 이 세상에 이런 일이잖아 이거.
이게 마법? 간지러워서 웃음이 나는걸?
아! 아, 아픈데 이 녀석. 거대한 탐욕이여, 너의 본색을 드러내라. Greedy Cataclysm! 아오, 이 개새끼가. 거대한 탐욕이여, 너의 본색을 드러내라. Greedy Cataclysm! 거대한 탐욕이여, 너의 본색을 드러내라. 아, 잠깐만. 아, 아, 듣기 어려운데. 어, 좀 세다. 날 방해하다니. 그동안의 난방비는 어디로 빼돌린 거지?
진정해. 너도 나눠줄 테니 나와 손잡는 건 어때?
잃어버린 양심을 되찾아줄 희망의 빛이여. 앙! 어우, 다음 턴에 끝나겠다. 좋았어, 부장. 이제 마무리하자. 거액의 화염을 부르는 마법, Financial Firestorm Terror! 거액의 화염을 부르는 마법, Financial Firestorm Terror! 대단해, 부장. 정화에 성공했어. 이제 더 이상 악의가 느껴지지 않아. 으, 머리가. 내가 지금 무슨 짓을 한 거지? 넌 마법소녀의 연금을 착복하고 마법소녀님을 속여왔지. 이제 그만 사실을 고백하고 벌을 받도록 해. 이렇게 끝인가? 최고의 간병인이 되겠다던 나의 꿈은 와, 이겼다. 아, 아, 아까 커피에 아스파탐을 타려고 했던 거구나. 뭐야, 뭐야, 갑자기 번개의 신이야? 할머니. 어, 왜 그래요? 할머니, 할머니, 잠깐만요! 할머니 왜 그래요? 설마, 폭주? 지금 내가 들은 이야기가 무엇인지 설명해야 할 거다, 폴. 대마법소녀님, 안녕하세요. 저는 김부장인데요. 새로운 마법소녀가 된 부장, 대마법소녀님이 폭주하고 있잖아. 한가롭게 인사할 때가 아니야. 그것보다 저 유리병, 혹시 폭주와 관련이 있나? 찹찹, 이 달달한 맛은 이거야. 아스파탐이잖아. 아스파탐이 뭔데 근데? 아스파탐이 왜 여기에 있는 거지? 사실은 그동안 약 대신 드렸어. 뭐라고? 어떻게 그런 짓을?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변신해야 돼, 부장! 월화수목금토일 사랑스러운 마법소녀로 변신할 거야. Miracle Make! 월화수목금토일 사랑스러운 마법소녀로 변신할 거야. Miracle Make! 비키거라 신참, 날 막지 마라. 대마법소녀님 그만두세요. 이미 폴은 정화되었다고요.
흘러간 시간 속 깊은 한, 슬픔과 분노, 잊혀진 꿈들의 절규, Aged Storm!
아! 어, 아픈데? 아, 잠깐만, 잠깐만. <laughs> 잠깐만. 이거 근데 대사가 하나같이 왜 이렇게 다 좆같은 거야, 이거? 니코니코 웃음 마음을 환하게 뽕 뽕 하트 스마일 뽀빠 뽀빠 하트 웨이브! 크, 대화가 통하지 않아. 점례 할머니 죄송해요. 하지만 앞으로 최선을 다할게요. 할머니 기억나요? 첨지 할아버지 돌아가시고 줄곧 외로우셨지만 저를 만나고 웃음을 찾으셨잖아요. 그래, 그랬었지. 영감도 떠나고 자식들은 모두 날 떠나고 폴 너만이 내 곁에 있어주었지. 맞아요. 제가 딸 같다며 예뻐해 주셨잖아요. 으, 그랬었지. 그래서 더 용서할 수가 없구나. 나를 배신하다니!
스르르 꺼져버린 믿음의 빛, 차가운 어둠이 밀려오네. Darkness mine!
아니 아스파탐이 뭔데? 야, 뭐 지금까지 살아있는 거 보니까 독은 아닌 것 같은데. 그거 탔다고. 아! 아니 아프네. Wise Redbean, Scouter Spear, Insight Gain, 밤양갱의 지혜를 불러내라. Wise Red. 이 힘은 마치 리즈 시절로 돌아간 것 같구만. 정말 오랜만이군. 삭신이 쑤시지 않는 것은. 할머니, 이렇게라도 건강해지니 저는 너무 기뻐요. 일시적으로 마력이 폭발해서 그렇게 느껴지는 것뿐이야. 지금 대마법소녀님의 상태는 매우 위험해. 기뻐할 때가 아니라고.
대지를 울리는 탄식, 방치와 배반 속에서 자라난 쓰라림의 가시여 통곡하라.
대사가 하나하나가 젖같네. 어? 젖 같아 그냥. 이 마법은? 큰일이야. 부장, 대마법이야. 방어 마법을 펼쳐. 빨리 오 초 내로 주문을 외워야 해. 어, 잠깐 잠깐 잠깐만요. 잠깐만요. 슈퍼파 활짝 펼쳐라. 뿌슝빠슝 쉴드 전개.
냉련한 원능을
응, 응, 어쩔 방어. 응, 어쩔 방어막. 응, 어쩔 방어막. 팅. 아이씨, 피해는 나네. 휴, 어떻게든 막아냈다. 헐, 아무래도 가만히 있는 게 나은 것 같아. 마법소녀님의 분노만 더 커지고 있어. 그렇지만 위험한 할머니를 이렇게 둘 수는 어떻게든 지켜줘야 시켜야 부탁이야. 혼란한 마음에 고요한 안식을, Soul Calm Capsule Light, 이젠 분노를 거둬. 고요한 안식을, 어, 잠깐.
빵!
별로 안 다네. 뭔가 이상해. 왜 공격이 안 통하지 않지? 아무래도 점례 할머니가 보청기가 고장난 것 같아. 하필 이런 때에 이제 어쩌면 좋지? 어쩔 수 없겠어. 일단 큰 소리로 주문... 뭐요? 잃어버린 소리들아, 귀를 활짝 열어. Echo Restore, 진실의 메아리가 들리니? 잃어버린 소리들아, 귀를 활짝 열어. Echo Restore, 진실의 메아리가 들리니? 이런, 아직 부족한가? 어쩌면 좋지? 나한테 맡겨. 고주파음이라면 주문이 전달될지도 몰라. 증폭하는 주파수여, 빛나는 별을 장만을 펼쳐줄래. High Tone Galaxy Screen! 어허, 좀 데미지 좀 들어가는데. 저기 봐, 보청기가 고쳐진 것 같아. 휴, 정말 다행이야.
우세한 삶의 무게를 전달하는 압도적인 힘, Aged Gravity Pillar.
아니 좀 근데 어? 이쁜 누나로 하면 얼마나 좋아. 아니 뭐 뭐라 하는 건 아닌데 이쁜 누나로 하면 또 좋겠지만. 아! 아프네. 크, 도저히 이 힘을 주체할 수 없어. 대합소녀의 힘의 상태가 이상해.
잃어버린 연월들의 슬픔, 공허한 마음의 에코, 회오리치는 서러움의 결정체.
뭐야, 연속 공격이야? 야, 니 때렸으면 나도 때려야지. 못 이기는 거 아니야? 아 잠깐만 잠깐만. 또 방어야? 샤랄랄라 삐까삐까 빛나라 빛이 보호막 짜잔! 응, 어쩔 방어.
영혼과 지혜의 불빛, 로스 토르나도 메비우스.
야, 이분도 좀 힘드셨겠네. 어, 이거 녹음하면서. 오, 뭐 십오, 뭐 얼마 안 달았구만. 허, 크, 제법이구나. 대마법사 소녀님, 이제 그만 멈춰주세요. 할머니, 이제 그만 화를 거두세요. 아스파탐 정도. 나도 알고 있었어. 어느 순간 약이 달게 느껴져. 쓴 약을 마시기 쉽게 하기 위한 너의 배려라고 느꼈지. 근데 저 처음부터 약을 뺄 생각은 아니었어요. 처음엔 그저 너무 마시기 힘들어하셔서. 그래, 그랬겠지. 허나 돌이키긴 너무 멀리 왔어. 나도 이제 여기서 멈출 수 없단다. 이제 마무리하자. 호로록 짬팡펑 쓸어내려라. 푸딩 폭풍 sweet 푸딩 블래스트. 호로록 짬팡펑 쓸어내려라. 푸딩 폭풍 sweet 푸딩 블래스트. 아, 내 목소리를 다시 듣는 게 너무 힘들다.
바람을 거슬러 푸른 추억으로 이노센트 리버스.
어? 아우. 닻을 올려라. 따뜻한 추억 속으로 항해하자. Memory Cell Accumulate. 아, 재밌다 이거. 어, 거의 다 끝났어. 오, 한 대 딸피야, 딸피. 한 대만 더 때리면 된다고.
솔리튜드 브릿지.
오, 아픈데요 할머니. 마지막이야. 카오스 Cleanse Resonance 모든 것이 엔트로피 증가의 길을 따름으로 인정! 카오스 Cleanse Resonance 모든 것이 엔트로피 증가의 길을 따름으로 인정! 굿바이. 아니, 내가 도대체 무슨 짓을? 할머니, 괜찮으세요? 대마법소녀님, 이제 진, 정신이 드세요? 어, 자네에게 안 좋은 모습을 보였구만. 미안하이, 덕분에 정신이 들었다네. 그동안 가까이 있는 아기조차 감지하지 못하다니 이제 마법소녀의 삶을 끝낼 때가 왔구만. 아... 와, 이겼다. 누가 승리자일까? 이 게임을 만든 사람이 승리자가 아닐까? 그동안 감사했어요. 건강하세요. 통장은 돌려드릴게요. 잠시 후. 이제 나도 은퇴할 수 있겠구만. 뒷모습은 이쁘네. 할아범 따라가는 거야? 폴, 점레와의 치열한 전투 이후. 마법소녀 카와이 러블리 쭈큠 도큠 바큠 부큠 루루핑. 뭐고? 뭐고? 예? 어? 예? 아, 끝난 거야? 근데 어떤 새끼가 이 게임 만든 거야, 이씨.